여기 보시면 여기 왼쪽에 툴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어떻게 생겼냐면은 모양이 이런 식으로 해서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냐면요, 이제 선택 툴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적어놨습니다. 선택 툴. 선택 툴이라고 하고요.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 툴박스에서 위에 있을수록 사용 빈도가 많다는 얘기예요. 많이 쓴다는 얘기고, 밑으로 갈수록 사용을 많이 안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위에 툴이 있을수록 더 중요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선택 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 이제 문서 작성 해보셨죠? 뭐 기본 문서 작성. 그러면은 이제 간단할 겁니다. 근데 아예 나는 컴퓨터가 처음이다 하신 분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한글, 아래 한글이나 파워포인트 이런 거 다뤄보신 분은 뭐 금방 익히십니다. 그래서 요걸로 바꿔볼게요. 요게 첫 번째 요겁니다. 요걸로 해서 마우스로 이 툴 보이시나요? 얘를 딱 클릭해 보세요. 여기 불 들어옵니다. 어떻게 됐냐면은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은 얘가 선택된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요 도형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선택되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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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이 됩니다. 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네모 박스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 네모 박스 위에 올리시면은 이제 마우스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찾으셨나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회전하는 거는 여기 꼭지점을 기준으로 대각선으로 이 정도 올려보세요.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시면 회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크기 조절되시고 회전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면요. 나는 이 도형을 똑같은 걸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제가 복사라고 해놨죠. 그래서 복사하는 거는 Alt키입니다. 근데 파워포인트를 많이 사용해 주신 분은 요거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파워포인트에서도 복사 기능이 있어요. 근데 컨트롤이긴 합니다. 그래서 네, 그래픽 프로그램에서는 Alt키가 복사입니다. 저도 가끔씩 이제 파워포인트도 쓰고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을 써요. 그래서 저도 가끔씩 헷갈립니다.
저도 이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복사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파워포인트 이쪽을 써보신 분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도형 하나를 클릭한 상태에서 Alt 키를 딱 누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도형을 한번 클릭해 보시고요. 키보드에서 Alt 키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이제 복사하실 때 이제 가장 실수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해서 일단 갖다 놨는데 복사가 안 돼요 라고 하는 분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복사할 때 얘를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 먼저 Alt 키 먼저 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떼시고 그 다음에 Alt 키를 반드시 떼셔야 됩니다. Alt 키. 그래서 반드시 다시 보시면은 얘를 이렇게 Alt 키 눌러서 갖다 놓으시고 마우스 떼시고 그 다음에 Alt 키 떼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끔씩 이제 Alt 키 먼저 떼시고 복사 안 되네요 하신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마우스를 떼시고 그 다음에 Alt 키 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뭐 간단한 설명이고요. 이제 쭉 나가 볼게요. 요번에는 이제 요 다음 거 이렇게 순서 변경하기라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Yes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러스트레이터 하다가 보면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뭐 도형을 이렇게 그렸어요. 이제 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큰 도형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다 보니까 전에 그린 게 안 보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얘가 다 가려버려요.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뒤로 보내서 다른 걸 앞으로 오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이제 나중에 일러스트레이터나 포토샵 작업하다 보면은 내가 순서가 바뀌어서 나머지를 가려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떤 파일이냐면요. 선택툴 설명에 순서 변경하기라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돼요. 이걸 보시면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설명을 다 써놨어요. 필요한 내용을 다 설명을 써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단축키도 써놨고요. 아니면 이제 여기다가 하는 방법도 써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제 빨간색이 맨 밑에 있고요. 그 위에 녹색, 그 다음에 파란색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면은 빨간색 도형 있죠? 얘를 이제 맨 위로 보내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써놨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써놨죠?
그 다음에 얼라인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다가 bring to front라고 보이시나요? 딱 누르시면 얘가 빨간 도형이 맨 위로 갑니다. 아니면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얼라인에 send to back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면 도형이 맨 뒤로 가십니다. 여기 제가 설명을 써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축키 보이시나요? 단축키. 이 단축키를 쓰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요 단축키는 나중에 포토샵을 할 때도 이 단축키는 똑같아요. 그래서 아예 지금 일러스트레이터 할 때 단축키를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단축키를 눌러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대괄호 누르시면 맨 위로 됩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맨 위로 컨트롤 시프트 왼쪽 대괄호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순서가 바뀝니다. 그래서 요 순서는 꼭 기억하세요. 이 단축키는 꼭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 파일에 제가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파일 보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하나만 다음 거 쭉 가볼게요. 그래서 확대, 축소, 이동 설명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다 보시면요, 이제 내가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화면을 키우고 줄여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화면을 확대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 손바닥 툴이랑 돋보기 툴이 있는데 이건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내가 작업하다가 이걸로 바꾼 다음에 확대한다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내가 툴을 많이 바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왔다 갔다 할수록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툴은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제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확대라고 보이시나요? 또 컨트롤 키 보이시죠? 컨트롤 키. 그 다음에 플러스 더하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면이 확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가 정리해놨죠? 축소라고 해놨죠? 컨트롤 마이너스 눌러보시면 확대가 돼요. 축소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다 보면은 지금 이렇게 확대가 됐죠? 근데 이 상태에서 내가 좀 화면을 이동하고 싶어요. 그럼 키보드에서 이제 제일 기다란 키 하나 있죠? 키보드 보시면 엄청 기다란 키 하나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스페이스 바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스페이스 바를 딱 누르는 순간 내가 손바닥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키보드에 이제 제일 기다란 키보드 스페이스 바 눌러보세요. 그럼 얘가 딱 손바닥으로 변해요. 이렇게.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이 상태에서 화면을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화면을 확대하는 게 컨트롤 플러스, 그 다음에 화면을 축소하는 게 컨트롤 마이너스. 그래서 확대된 상태에서 내가 화면을 이동하는 게 여기 적어놨죠? 스페이스바라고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에서 화면을 드래그 하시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건 이제 포토샵, 일러스트 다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축키도 많이 쓰는 단축키니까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넘어갈게요. 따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어떻게 갈 거냐면요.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예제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요 좀 이제 연습을 할게요. 이거는 이제 1일차에 보시면 1-1 선택툴 있죠? 여기 보시면 선택툴 예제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은 선택툴 예제 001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축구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축구장이 있고요. 이제 이거는 내가 이제 요 선택툴 연습하기 위한 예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 연습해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요. 우리나라가 크리스만인가요? 이제 크리스만 감독이 되는 겁니다. 내가 이제 요걸 이용해서 이제 축구 전술을 짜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까만 선택툴을 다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뭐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내가 요 까만색 있죠? 요거 이제 골키퍼예요. 골키퍼. 골키퍼는 그냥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제가 배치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연두색 있죠? 연두색은 수비수입니다. 수비수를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수비수는 한 명이 아닙니다. 아까 골키퍼 같은 경우는 한 명밖에 없으니까 그냥 갖다 이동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는 이제 내가 복사하는 걸 연습하기 위한 예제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수비수가 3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아까 Alt키가 복사라고 했죠. 그래서 Alt키 누른 상태에서 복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미드필드. 미드필드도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Alt키 눌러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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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은 이제 공격수입니다. 그래서 손흥민이죠, 손흥민. 손흥민을 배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손흥민을 여기다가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복사를 하기 위한 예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되고요. 대신 보는 2번 예제도 마찬가지예요. 쭉 갈게요. 시간 관계상 쭉 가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2번 예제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이렇게 복사하시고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이 도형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복사하고 크기 조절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예제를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